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11월 11일 긍정확언 46일 아침 시작합니다. 월요일 다들 힘차게 씩씩하게 내가 가야 할 그 길로 당당하게 잘 걸어가고 계시죠? 네, 멋집니다. 멋져요. 저도 오늘 아침 7시 수업을 시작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출근하는 사람들 대단하세요. 진짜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퇴근하는 것들이 이게 다 되게 쉬운 듯 굉장히 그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오늘은 이런 이야기로 하루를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 우리가 물론 우리의 목표와 꿈들이 이렇게 하이한 어떤 높은 곳을 바라보면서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요. 저는 최근에 조금 낮은 곳을 많이 보고 있다 그랬잖아요. 고개를 숙이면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얘도 좋은데 조금은 고개를 숙여서 이미 있는 것들을 조금 더 소중하게, 조금 더 감사한 마음 챙김을 세팅을 하고 오늘을 살아가는 나 자신이 기특하고 너무 대견하고 소중하고 감사하다라는 에너지를 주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아주 너무 평범한 거. 그 작은 거에 감사할 줄 알면은요, 그 오늘의 감사가 쌓이고 그 순간의 감사가 오늘 감사할 것들이 점점 점점 쌓이잖아요. 그러면 딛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그리고 내일이 또 내일이 또 내일이 이게 쌓이기 시작을 하면 좀 멀게만 느껴졌던 것들이 좀 가까이 되겠는데? 라는 어떤 긍정적인 메시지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짧고 임팩트 있게 고개를 숙여라. 고개를 숙이고 낮은 곳을 보아라. 그 낮은 곳에 있는 알라리 알라리 숨어있는 보석 같은 것들을 챙겨라. 멀리 있지 않다. 내 두 다리, 씩씩하게 걸어가는 이 다리가 있음에 내가 내 하루를 열심히 이동할 수 있는 이 자유가 있고 건강한 척추와 허리가 있기 때문에 내 몸을 직립해서 설 수 있고 내 두 팔, 이 열 손가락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잡고 책장을 열고 닫고 이런 행위들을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큰 축복이다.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너무 감사하죠. 당연한 건 아니에요. 선택받으신 거예요. 그런 마음을 꼭 챙기고 아주 작은 것들을 크게 볼 줄 알아야 이 높은 것들을 더 높게 바라볼 수 더 가치 있게 바라볼 수 있고 더 소중하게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작고 소소한 것들, 고개 숙이면 보이는 것들 꼭, 꼭 먼저 선행을 하시고 하루를 보내십시오. 오늘 긍정확언하고 시작합니다. 나는 100억 자산의 재력가가 되어서 불우한 아동을 위해서 기부했다. 나는 24년 남편 만나 25년 결혼해서 사랑하는 딸을 만났다. 나는 28년 나의 첫 도서 에세이를 출간하고 요가와 보석업계의 주목을 끌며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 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내면의 보석을 찾아주는 수행자가 됐다. 나는 마음치유 보석으로 성공한 삶을 살고 우울증 치료에 기부했다. 나는 2030년 삼청동에 건물 사서 요가 순례길을 형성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요가와 마음을 치유하는 것들을 전파하고 나누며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 나는 올 연말 여기서 송년 파티를 나누며 기부를 하며 구세군 자선 냄비에 기부를 했다. 나는 이미 내가 생각한 모든 것들을 이뤘다. 나는 나를 부단히도 사랑한다. 나는 내 꿈을 향해 가고 있는 나 자신을 감사하게 생각한다. 나는 이미 행운아이다. 나는 우주 그 자체이다. 나는 나의 일을 사랑한다. 나는 나의 꿈을 사랑한다. 감사하다. 나는 이 땅에 있다는 그 자체로 감사하다. 오늘도 평범한 것들을 크게 바라볼 수 있는 내적인 마음의 여유를 챙기면서 월요일 시작하시길 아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안녕.